왜 바알을 섬겼냐? 농사 잘 짓고 풍요로워지고 돈 많이 벌려고. 왜 아세라를 섬겼냐? 아, 노동력 많아지고 자녀 많이 낳아져갖고 더 돈 많이 벌려고. 또 다른 신들을 왜 섬겼냐? 아, 그 신전에 가면은 음란한 행동하고 하는 게 그냥 정당하게 되고 막 그러니까 그런 쾌락을 추구하려고. 그러니까 그들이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산당에서 제거해버렸을지는 모르겠으나 여전히 그들의 마음속에는 돈을 추구하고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추구하고 자기 쾌락을 추구하고 내 꿈을 이루고 내 생각을 이루고 내 주장을 이루고 그걸로 가득 찼다는 거예요. 그게 마음의 할례가 일어나지 않은 상태입니다. 근데 마음의 할례가 일어난다는 건 뭐예요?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기로 결정하는 거예요. 단순히 밖에 있는 바알과 아세라를 없애버리는 거, 우상을 사라지게 만드는 거, 그게 아니라 내 속에 있는, 왜 바알을 섬겼나, 왜 내가 아세라를 섬겼나, 그 본질, 그 내 마음에 있는 내적인 것들, 그것마저도 다 마음에 있는 바알, 마음에 있는 아세라까지도 다 없앤 상태. 그게 바로 내적 할례, 마음의 할례다. 그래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너 나만 바라봐, 너 나만 사랑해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 남편과 같다.